My cargo truck net weight 2960 kg. 봉고 프론티어 double cab인데요. 총 중량이 약 3톤 정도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98년식이고요. 예, 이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키로. 피츠버그 3톤 low profile jack review. 기어 neutral 중립하시고요. Side up, side brake up. Next, jack point searching. Come on. 카메라 어디 있지? 오케이, 오케이. 자, 센터 중앙에 일단 jack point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받침 부분을 어느 정도 한 7, 8cm 정도 나오네, 이게 길이가. 잠깐만. 자, 여러분 조금 멀리서 찍어주세요. 전체 지금 유압을 푸는 상태예요 지금. 자, 밑으로 들어가 좀 자세를 낮춰주고. 야, 여기서는 안 보이기 때문에 밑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여기 고무 받치고, 잠깐만. 자, 손잡이 오른쪽으로 끝까지 돌리면 유압이 걸렸어요 지금. 자, 올려보면서 맞춰보겠습니다. 중앙에 잘 맞아야 돼요.
자, 됐습니다. 계속 찍고 있어요. 자, 올려보겠습니다. 자, 둘, 셋, 넷, 오. 공간이 좀 안 나오네. 자, 오. 자, 잠깐만 좀 멀리서 찍어주세요. 그대로 빠지세요. 자, 그대로 찍고 있어요. 자, 손잡이 연결 보여주시고, 자, 여기, 자, 잠깐 좀 멀리 한번 찍어주세요. 손잡이부터 한번 찍어주세요. 자, 연결하는 부분. 자, 올라갑니까? 계속 고정해서 찍어주세요. 약간 멀리서 한번 찍어주실래? 양쪽 바퀴가 더 나오게. 오! 오, 됐습니다. 그대로 있어요. 자, 손잡이 좀 비춰주세요. 자, 이 정도면은 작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정비 작업이. 자, 다음은 풀어보겠습니다. 유압을 살짝, 굉장히 미세하게 왼쪽으로 돌려야 되겠습니다. 잠깐만, 천천히. 자, 내려가죠. 찍어주세요. 자, 내려가다가 오른쪽으로 다시 잠그겠습니다. 자, 다시 왼쪽.
오, 다시 왼쪽. 오, 오, 완전히 풀었습니다. 야. 아, 힘이 좋은데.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